제 장점은 한국에 없는 박자? 나는 이제 뻗는 느낌보다는 휘는 느낌이란 말이에요. 공 자체가. 이렇게 걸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됐을 때 문제점이 뭐냐? 그치? 이런 느낌이야 지금? 아마 짧으면 안 맞을 거야. 그러니까 지금 제일 문제가 뭐냐면,
배우고 싶습니다.
제 장점은 한국에 없는 박자? 한국에 없는 박자고 좀 유니크하게 독특하게 쳐요. 구질 자체도. 회전 같은 게 앞으로 걸려가는 느낌에서 뻗는 느낌인데 나는 이제 뻗는 느낌보다는 휘는 느낌이란 말이에요. 공 자체가. 그래서 갖다 대려고 여기를 와도 이렇게 더 휘고, 그래서 해서 어영부영 들어갔어.
휘는 거야.
그럼 그걸 내가 세게 쳐버리거든요.
배우고 싶습니다. 저 일단 백드라이브 한번. 네.
네, 일단 그리고 제 각도를 제가 바꿔줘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스윙 한번만 해볼래요?
네.
중심축 어디로 가는지 알아요, 지금? 해봐요. 일단 느낌대로 공이 온다고 생각하고.
저 그냥 저 이렇게 쳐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더 많이 들어가지 않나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너가 이렇게 서 있잖아. 근데 이 느낌이 있어. 그래서 각도가 좀 이렇게 약간 이렇게 돼 있거든?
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런 느낌이 나와.
음.
이게 약간 여기 쏠려 있는 느낌이 나, 살짝.
음, 음. 그러니까 왼쪽에서 아까 이런 느낌이 난 거잖아.
이렇게 돼.
네.
어, 어. 근데 그런 느낌인데 그렇게 되니까 여기에 붙어 있으니까 공이 조금만 뜨, 뜨거나 아마 짧으면 안 맞을 거야.
음.
공이 정타로 와줄 땐 잘 쳐. 그래서 따닥딱딱딱은 잘 쳐. 네가 따닥따닥 잘한다 그랬잖아. 근데 천천히 왔을 때 안 되는 건 여기 붙어 있단 말이야.
어, 맞아. 오히려 힘있게 치는 걸 잘 못해.
왜냐하면 나가버리면 다 미스 범실이야. 그랬을 때는 약간 제일 좋은 건 이 공이 내 몸 가운데 오게끔 몸으로 맞추는 거야, 이렇게.
음.
그리고 라켓이 가운데에서 시작하는데 여기서 하는 게 가장 베스트고 공이 좀 빨라. 그럴 땐 여기서 치고.
음.
여기 조금, 조금 몸쪽으로 더 왔네? 그럼 이쪽에서 치고.
어, 살짝 지금 이거보다 살짝은 더 여기서 잡으라는 거잖아, 여기서.
음. 얘가 이렇게 나와 있으면 안 되고 얘가 이렇게 해서 딱 들어가서 어느 정도 이게 복부 힘을 안 준다는 거지, 한마디로.
네. 음.
배 힘을 안 주기 때문에 백할 땐 더 배 힘이 들어가야 돼.
그래서?
그러니까 배 힘을 의도적으로 주세요 하면은 불편하고 좀 여기 중심축이 잘 서봐요.
어.
밀리잖아요. <laughs> 그치, 그치. 근데 이게 너무 세니까 살짝 해도 안 밀릴 정도로. 그치, 그치. 다리 조금 더 앞, 앞꿈치에 힘 줘볼래요? 그치. 이 정도는 안 밀려야 돼.
음, 오케이, 오케이.
근데 처음에 하는 자세로 하면 밀린단 말이에요. 빨라, 빨라, 빨라. 천천히. 그리고 이렇게 시작하지 말고 팔꿈치에 좀 붙어야 돼. 이렇게 붙는 건 아니고 지금 약간 본인, 본인 어떻게 하는지 내가 보여줄게요.
너무 이러니까 살짝.
이런 느낌이야. 이렇게 걸면 드라이브가 일단 드라이브 회전이 많이 되기 힘든데 공을 좀 기다려서 여기서 공이 약간 이렇게 걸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대각선으로 건다고 하잖아요, 대부분. 근데 그랬을 때 몸이 가운데 있는 공이 제일 좋은데 살짝 여기 각도가 좋아요. 약간 여기쯤?
음, 네.
여기쯤에서 이렇게 나올 때 손목이 너무 이렇게 까져 있으니까 그래서 자꾸 이렇게 일자로 쓰게 돼. 이 다리가 아마 조금씩 더 들어올 거예요, 하다 보면.
음, 오른 다리가.
어, 오른 다리가 조금씩 들어올 거예요. 왜냐면 각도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공을 맞추려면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하면 안 맞잖아. 원래 약간 이렇게 쓰는 게 좋고 살짝 살짝 열리게끔. 어. 근데 그러면은 각도가 이렇게 되지 말고 약간 일로 나가야겠지? 어, 그런 느낌인데 몸에 붙여서 어, 팔꿈치가 떨어지잖아. 몸에 붙일 때 같이 얘가 같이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몸에 붙이라 그러면은 팔꿈치가 올라가.
음,
그럼 어깨 힘이 들어가면 손목을 못 써요. 오, good. 조금 나요. 엄지손가락 조금만 더 올려. 어. 아니, 너무 많이 올렸어. 조금만. 원래 이 정도면 한 요 정도만. 어, 어. 하고 엄지손가락에 힘줘요. 오, 오케이. 엄지손가락에 힘주면 훨씬 잘 걸려. 그렇지. 너무 빨라. 천천히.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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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응, 기다려.
내가 원래 칠 때는 이렇게 하니까 각이 약간 넓은 느낌인데 이렇게 하니까 뭔가 빗 맞는 느낌.
빗 맞는 느낌이라기보다는 공을 조금 더 빠른 속도에서 빨리 회전을 주는 요법인데 이렇게 치는 것도 좋은데 지금 본인은 너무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됐을 때 문제점이 뭐냐, 각이 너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 임팩트가 중요한 게 아니고 자세가 자꾸 무너지게 돼.
음,
왜냐면 이 얘에 맞춰서 몸을 구겨 넣어. 근데 사실 공에 맞춰서 내가 몸을 맞춰야 되는데 지금은 본인의 몸에 맞춰서 공을 구겨 넣어서 하려고 하니까 자꾸 자세가 무너지는 게 너무 많은 거지.
아, 네, 네, 앞에다.
그래서 조금 바꿔야 돼요. 그러니까 아예 나처럼 치라고는 못 하는데 지금 좋은데 조금은 열렸으면 좋겠다.
음,
어, 조금 열려서 이렇게 나갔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좀 얇은 것 같아도 제대로 맞으면 회전 훨씬 많이 돼요. 어, good. 내가 두 번째 볼이 어렵다고 생각하니까 첫 번째 볼도 많이 급하잖아. 두 번째 볼 어려워도 첫 번째 볼부터 하나씩 하나씩. 공이 지금 내가 좀 안 나오게 주고 있는데 너는 여기 딱 정해가지고 서서 공에 맞춰서 다리나 공간을 맞춰야 되는데 내가 먼저 급하니까 공에 맞추는데 내, 난 여기 있어. 나 여기서 칠 거야. 이렇게 돼버리니까 좀 부드럽게 같이 다리도 들어가줬다가 나오기도 했다가 손목도 이렇게 했다가 해야 되는데 내 공을 봐봐요, 잘.
그러니까 대주는 거는 하기 쉽다니까? 이거는 맨날 하는 거니까. 너무 급해. 조금 더, 어, 나 늦었는데 할 때까지 기다려요. 그러니까 지금 제일 문제가 뭐냐면 박자가 빠른 게 문제인데 박자가 왜 빨라지냐라고 들어갔을 때 다리보다 팔이 먼저 가요.
음.
그러니까 다리랑 팔이랑 같은 순간에 같이 쓰는 게 가장 퍼펙트한데 어쩔 수 없이 팔이 먼저 가는 거는 괜찮아. 디펜스 할 때나 이럴 때. 근데 지금 임팩트가 항상 몸보다 팔이 먼저 빨리 나가.
음.
팔도 그렇고 백도 그렇고.
그러니까 가, 같이 잡으라는 거죠?
응, 나 봐봐요. 약간 이런 느낌이야.
내가 제가 치는 게.
어, 약간 그러니까 스윙 이런 게 아니라 그 느낌만 봐봐요. 약간 이런 따닥? 그러니까 들어갈 때 느낌은 좋지. 근데 그렇게 되면 이미 몸이 다 망가진 상태이기 때문에 두 개 따닥 잘해서 상대방이 어, 세 번째 어려서 이렇게 띄워줬어. 근데 이거 먹을 걸 많이?
음, 맞아, 맞아.
왜냐하면 이미 몸이 다 무너져 있는 상태니까 이걸 잡을 자, 자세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지. 근데 반대로 세게 치든 약하게 치든 몸이랑 팔이랑 다리랑 같이 쓸 때 봐봐요.
아, 안전하게 오는구나, 공 자체가.
네, 공이 훨씬 묻어서 가죠. 지금 보면은 약간 이런 느낌 난단 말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손이 먼저 자꾸 손을 먼저 대버려. 거기다가 볼까지 안 보니까 더 이제 안 될 때 너무 안 맞는 거지. 한번 해봐요. 다 잡아서. 그렇지. 다리가 칠 때 자꾸 서. 칠 때 다리 땅에 닿아 있어야지. 탁, 탁, 탁. 엄지발가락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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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아, 밀려.
다리가 하면서. 그러니까 가만히 서서 쳐야 되겠다. 다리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가만히 있어.
네.
팔로 하는데 대신 같이 박자만 맞춰봐. 그치? 이런 느낌이야, 지금. 그치?
아, 들어왔어요, 근데.
다리, 다리 같이 들렸지, 방금. 너만의 리듬이 있는 건 좋은데, 그럼 그걸 공에 맞춰야 되는데, 너만의 리듬 너만 쳐. 이러면은 공이 아예 안 맞는단 말이야. 음. 조금 난데? 그러니까 흔들려도 이 몸체가 뭔가 탄력 있게 툭툭툭툭 이런 느낌은 괜찮은데, 약간 힘없이 뒤꿈치에 힘 들어가서 흐느적 흐느적 거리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공이 그러니까 뛸 때 잘못 맞으면 엇박자 나는 거지. 근데 이게 탁 해서 탁 튕겨주고 탁 튕겨주고 이런 건 괜찮아. 그치? 아니, 마지막에 봐봐.
안 된다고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야지.
지금 뭘 제일 중요하게 해야 되냐면 몸이랑 팔이랑 자꾸 따로 노는 거.
음.
그리고 순간적으로 자꾸 들리는 거.
그쵸? 오케이.
그러니까 뛰려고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뛰는 순간에 들릴 때가 있거든. 그 뛰려고 안 해도 돼. 앞에 있는 거는. 이렇게 한 발만 가도 돼. 한 발만. 그러니까 괜히 자꾸 이렇게 뛰지 말고. 그렇지. 마지막에도 팔이 먼저 반응하거든요. 아, 이거는 박자만 알고 흔들리는 것만 잡으면 금방 좋아질 것 같아. 네가 그 리듬이 너무 이제 나에게 각인돼 있으니까 그래서 습관은 그럴 때 더 바꾸기 힘들거든요. 오히려 감이 없을 땐 빨리 바뀌는데 어, 나 이거 하면 잘 되는데 때문에 그 이 몸 리듬 안 맞는 게 계속 나올 건데
그러면 정리하면 좀 어쨌든 기다리면서 몸 가까이서 잡고 자꾸 이렇게 뜨려고 하지 말고 그냥 꾹, 꾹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어, 근데 지금도 칠 때 가라앉잖아요. 가라앉거나 뜨는 거는 칠 때는 안 돼요. 칠 때는 무조건 그 동작이 정적인 상태인 느낌에서 무조건 임팩트 할 땐 발이 땅에 닿아 있어야 된다.
음.
다, 다리가 뜨면서 치거나 다리가 움직이면서 치거나 몸 중심이 흐트러지면서 치면 들어가긴 하지만 미스 확률이 높아지고 공이 잘못 맞을 확률이 높아지니까 그럴수록 더 휘두르게 된단 말이에요.
음.
그러지 말고 정확하게 볼 칠 때는 완전히 칠 때만큼은 이 모든 땅에 내 발이 닿아 있어야 된다는 느낌으로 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음.
화도 그렇고 백도 그렇고. 그렇고 박자가 너무 빠르게, 빠를 수밖에 없는 게 약간 각도도 있고 붙어 있다 보니 천천히 못 거는 거거든요. 그럼 살짝 각도 조금 열어주고 여기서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나올 수 있게끔 살짝. 아니, 너무 많이 가도 아, 어, 그 정도.
아, 이 정도에서 나오라고.
근데 지금은 약간 여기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 아. 살짝 왼쪽에서.
음, 살짝 왼쪽에서 하는데 팔꿈치가 들리면 안 돼.
음, 약간 이렇게.
팔꿈치는 여는 거지 팔꿈치를 하려고 하면 자꾸 치키타처럼 들면 안 돼요.
음.
백드라이브는. 자꾸 이렇게, 어, 근데 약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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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해서 이런 느낌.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여기서 여기는 떨어져서만 이렇게도 치고 이렇게도 치고.
음.
Good.